할렐루야. 주 앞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옆에 분에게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 또 이렇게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약한 것이 은혜입니다. 왜 약한 것이 은혜일까요? 예? 사람들은 강한 것이 자랑스럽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열심히 육체의 운동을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물질을 많이 벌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명예를 위해서 대통령을 돼보고 싶어서 열심히 밤낮으로 뛰는 사람들. 왜 그래요? 강자만이 살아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어머니 주일입니다. 어머니는 여자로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약합니다. 약한데 어머니는 강합니다. 왜 강합니까? 왜 어머니가 강할 수 있습니까? 어머니가 강한 건 자녀가 있기 때문에 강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머니는 약해서, 여자는 약해서 잘 울고 또 마음으로 잘 깨지기 쉽고 연약한 질그릇과 같지만은, 그러나 자녀들만 있으면 어머니는 아주 강하고 호랑이와 같이 그렇게 강할 수 있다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머니로서 자녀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어머니는 매우 강하다. 오늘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했어요. 바울은 나의 약한 것 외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네, 못 받아도 오늘 어머니 주일인데 제가 이렇게 꽃을 달았어요. 아버지인데. 아니, 왜 아버지는 어머니 날인데 왜 나를 달아주냐고 했더니 그래도 목사님은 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왜 그래도 달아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달아줬어요. 감사합니다. 달아줘서. 여러분 남자분들 대신 달았으니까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바울은 나의 약한 것 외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사람들은 자기의 강한 것을 자랑하고 싶은데 바울은 왜 자기의 약한 것을 자랑할 것이 없다. 근데 이렇게 바울은 자랑할 것이 없을까요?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는 베냐민 지파에 또한 그는 경제적으로 물질이 많아서 그의 부모로부터 로마의 시민권은 물려받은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사람들이 많은 학문을 원하지만 그는 많은 학문을 받은 사람이에요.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지금 같으면 어떻게 받았느냐 하면 하버드 대학 총장에게 사사를 받아서 그는 제사장의 가문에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영적으로 보면 바울은 그는 가는 곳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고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기적을 베풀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는 오늘 성경에 읽은 것처럼 자기가 말할 수 없는 낙원에까지, 그러니까 천국까지 갔다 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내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근데 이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이렇게 많은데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뭐라고 하느냐면 내 안에 가시가 있다. 가시가. 이 가시가 무엇이냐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 가시가 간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간질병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간질병은 한번 쓰러지면 일어날 수 없고 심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간질병은 물에 쓰러지면 그대로 죽을 수 있단 말이죠. 호흡곤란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병이에요. 어떤 분은 이 간질을 바울이 갖고 있다. 여러분, 간질을 갖고 있다면 누가 내 자식이 간질을 갖고 있다, 내 형제가 간질을 갖고 있다, 내 친척 중에 누가 간질이 갖고 있다면 특히 그 사람과 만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오히려 한국 같으면 방에 꼭꼭 숨겨놓고 부끄러워서, 부모가 부끄러워서, 자식이 부끄러워서, 형제가 부끄러워서 방에 숨겨놓는 사람이 종종 뉴스를 통하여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학자는 그렇게 말하고요. 이 바울이 안질에 걸렸다라고 그래요. 안질에 걸렸으면 어느 때 여러분 안질을 앞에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앞을 보지 못해서 꼭 누군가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안질이 확실한 건 뭐냐면 바울이 다메섹 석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엄청난 빛을 그의 광채가 눈을 때렸기 때문에 그의 눈이 제대로 보지 못했을 것이다. 저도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 간질이 아니라 안질이. 안질이라는 병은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여러분, 보지 못하는 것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 앞을 보지 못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설교를 하다가 여러분 눈이 막 아파서 안압이 생겨서 막 터질 것 같이 아픔과 고통을 당할 때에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느냐. 아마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다가 아이고 눈 아파, 아이고 눈이야 이러고 쓰러지면 아마 다 목사님 왜 여기에 은혜가 없다 이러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전에 우리 교회에서 우리 집사님들은 아시는 분은 알겠어요. 한 20년 전에 한 집회를 열었어요. 부흥 집회를 하는데 한국에서 3개월 되신 분이 교회에 처음 오신 거예요. 교회에 처음 오셨는데 집회를 막 예배를 드리고 거의 끝나고 목사님이, 부흥강사 목사님이 축도를 하는데 과당탕 소리가 나요. 그래서 한 집사님이 와서 저에게 말했어요. 목사님, 한 분이 쓰러졌어요. 쓰러져 보니까, 쓰러져서 가보니까 손을 만져보니까 손이 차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굴이 노래지는 거예요. 점점 굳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움직이지를 않아요. 급히 911을 불러갖고 911이 가서 병원에 갔을 때 이미 영안의 사람이 되었다. 저는 그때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은혜를 받아야 하고 사람을 살려야 할 교회에서 사람이 죽었으니 이거 어떻게 합니까? 간절히 기도해요. 아무리 기도해도 캄캄한 어둠 속인 거예요. 누구도 대답하지 않고 누구도 사람들, 성도들 누구도 말이 없어요. 다 그 외부에서 왔던 사람들 다 말이 없고 하나하나 교회를 빠져나가는, 한 사람이 거기에서 죽은 것 때문에, 교회에서 죽은 것 때문에. 심지어 어떤 분은 새벽 기도도 못 나오더라고요. 무서워서 무서워서 교회도 못 나오고.
이 어려움 때문에, 이 고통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바울 사도가 설교를 하다 눈이 아파서 더 이상 설교를 할 수 없는 그런 심한 고통이고, 그래서 항상 그와 동행하는 의사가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면 누가라는 사람이었어요. 누가라는 의사가 항상 옆에 있으면서 아플 때마다 약을 넣어주고 또는 침을 넣어주고 지치를 해줬지만은 사람들에게 볼 때 얼마나 부끄럽겠느냐. 그게 은혜가 될 수 없는데 바울 사도는 이것이 나에게 은혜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나에게 은혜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했느냐 하면 성경에 보면 내가 이 가시, 이 안질의 가시, 이 고통스러운 가시를 주여 나에게 뽑아주시옵소서, 없애주시옵소서, 이 고통에서 좀 나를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느냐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얼마나 실망스럽습니까? 하나님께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이걸 문제를 그의 눈의 안질을 고쳐달라고 눈 안압을 좀 낮춰서 폭발되는 그런 고통, 폭탄 맞은 같은 그런 아픔을 좀 해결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뭐라고 왔어요? 내 은혜가 네가 족하다. 이 말은 뭐예요? 너를 고쳐주지 않겠다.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겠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전혀 없을 때 생각해 보셨어요? 모르죠. 아예 기도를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에? 아예 내가 문제가 있어도 기도를 안 해요. 내가 기도해야 한다는 생각해도 그 생각조차 못하는 분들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고통이, 이 아픔이 오히려 나에게 족하고 이것이 은혜고 이것이 내가 자랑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약한 것이 은혜고 내 약한 것을 자랑할 수 있다. 사람들이 보면은 아마 이것은 바보 같은 소리라고 이야기하겠지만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깊은 계획과 은혜를 깨달을 때 오히려 내가 약한 것 때문에 강할 수 있고 내가 약한 것 때문에 이것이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오히려 내 약한 것 때문에, 이 가시 때문에, 이 고통스러운 것 때문에 오히려 더 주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이 약한 것 때문에 은혜라고 생각했습니까? 오히려 가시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겠다, 내가 육신적으로 질병 때문에 주님을 더 의지해야겠다, 물질이 더 없는 것 때문에 주님을 더 의지해야겠다, 이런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바울의 아픔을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바울의 고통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했어요? 바울에게 친히 응답해 주셨는데, 너는 이것이 약한 것이 너에게 은혜인데 그 은혜가 왜 은혜냐면 네가 이 천국을 보고 능력을 행하고 아진뱅이를 일으키고 너를 통해서 많은 기적을 베풀기 때문에 오히려 너 약한 것 때문에 나를 더 의지하고 내가 너에게 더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많이 받고 또 기적을 많이 체험하고 그런 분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나의 부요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돈이 없고 물질이 없고 공허하고 어려울 때는 예수님을 잘 믿어요. 어떤 분 사업을 시작했을 때는 예수님을 잘 믿어요. 그런데 이제 사업이 점점 잘 되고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이 연약할 때는 하나님을 잘 믿다가 또 건강을 회복시켜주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업이 잘 되는 사람들은 이제 사업을 좀 되면은 자기 처남에게 그 사업을 맡기고 동생에게 사업을 맡기고 친구에게 맡기고 그 골프 치러 다니기도 하고 또 여행을 다니기도 하고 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기도 하고 그러다가 다방에 가서 바람나서 또 바람 나갖고 사업을 다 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성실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좀 하면 대단한 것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교만이 그 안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겸손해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뭐냐면 내가 약한 것 때문에, 내가 부족한 것 때문에 나에게 능력이 나왔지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이것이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믿음에 깊이 들어갈수록, 믿음의 깊은 수준에 들어갈수록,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일수록 내가 연약한 때문에, 내가 응답을 못 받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체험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찬양이 있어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나의 약함 때문에 오히려 그분을 의지한다면, 그분을 신뢰한다면 이것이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은혜는 뭡니까? 내가 부족함을 깨닫는 거예요. 내가 연약함을 깨닫는 거예요. 내가 연약해서 그래서 그분을 의지해야겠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겠다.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갑절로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연약하다. 그걸 깨닫는 이 한국의 지성인의 1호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어령 교수. 책도 많이 썼어요. 이화여대 교수이신데 이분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하고 그러는데 무슨 예수가 있냐? 나같이 지성인이 어떻게 예수를 믿겠냐? 나같이 지성인은 예수를 믿을 필요 없고 그냥 별로 그렇고 그런 사람이나 예수를 믿는다. 이렇게 생각해서 예수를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교회를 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교회를 나가게 된 계기가 있어요. 자기는 아무 힘이 없더라는 거예요. 아버지로서 무능하더라는 거예요. 어째 그렇게 은혜를 깨닫게 됐느냐 하면 자기 자식 진아라는 진아 씨의 딸이, 자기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그 딸이, 자기 살과 같고 자기 뼈와 같은 그 딸이 암에 걸린 거예요. 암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하는 몸에 마음을 볼 때에 곧 죽어간다는 생각을 가질 때에 지성도 또 지식도 명예도 다 필요 없더라. 다 필요 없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서 이 자기 딸 진아가 믿는 하나님을 의지해야겠다. 하나님 앞에 가야겠다. 그러니까 자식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더라는 거예요. 부모는 이렇게 자식 때문에 약해요. 어머니는 자식 때문에 약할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자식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헌신할 수 있도록 헌신하는 것이 어머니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 어머니를 생각하면은 참 우리 교회에 연세 드신 분들 볼 때마다 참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납니다. 한 번은 제가 이제 미국에 유학을 오게 되었을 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비행기 표만 딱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러는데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이제 그때는 김포공항인데 김포공항에서 떠나려고 이렇게 뒤를 돌아보니까 어머니가 계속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공항 나올 때부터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마지막 하는 이야기가 뭐라고 하냐면, 아들아, 내가 해줄 건 아무것도 없다. 딱 한 가지 내가 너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다. 그렇게 약하지만은 자식 앞에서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려고 했던 어머니. 정말 어머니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위대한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들은 위대한 거예요. 어느 어머니 한 분 한 분마다 가장 귀한 분이에요. 여러분, 어머니날 어머니를 귀중히 여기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찬 노래, 오늘 어머니 날이니까 어머니의 노래를 한번 불러보는데, 우리 먼저 비디오로 노래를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